무속인도 사람이다. 올마이티TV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이게 조금 운이 이제 좀 좋은 띠들이 귀인이 들어온다는 그 자체에서 좀 겹쳐질 수도 있어. 나이가, 띠가. 그거는 알고 가시고. 이십육 세 을해생들, 사회생활 초년생들이 많잖아. 올해는 새로운 인연이 들어서 가지고 그 새로운 인연이 귀인이 되어 가지고 이제 얼굴에 웃음꽃이 만발하는 한 해가 될 것이다. 자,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직까지는 그렇지만 이분들은 오, 유월 달이 강한 달수. 그래도 음력으로지. 우리는 음력으로 얘기를 하니까. 그래서 이제 그때쯤 되면 아, 아, 나 진짜 좀 답답했는데 뭔가에 대해서 뭐 제의도 제의가 들어오는데 좋은 쪽으로 가면 그것 또한 귀인이야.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좀 올해는 이십육 세 을해생들이 솔직히 좀 때와 시를 좀 만나가지고 그래도 좀 활기를 찾고 괜찮은 한 해가 될 것 같고, 서른두 살 기사생들 또 보면 다른 쌤 뱀띠들 뭐 누삼재인데 뭐라 카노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삼재 때 대박 나는 사람들 진짜 대박 난대. 직장 생활을 오래 하시다가 새로운 일에 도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. 요 서른두 살들이. 그래, 장사나 사업적으로 경제적이든, 경제적이든지 아니 뭐 노하우를 전수받게 해준다든지, 뭐 만약에 우리가 뭐 사업을 한다든지 뭐 일을 할 때 장사를 할 때 아 뭐 이 자기만의 노하우가 있잖아. 그거를 뭐 이 사람한테 전수를 해준다는 조건이 들어온다든지, 어? 그런 찬스가 생길 수가 있거든. 그래서 그 찬스가 될 귀인분들이 들어와 가지고 한 해를 받쳐주는 그런 좋은 세운이 될 수 있거든. 이분들도 음력으로 오, 유월 달이 괜찮지만도 또 후반기에 가서는 동지 섣달이 그런 분들이 귀인이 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게 되거든. 그 참고 좀 해주시면 좋겠고. 그러면 음력으로 십일월 달, 십이월 달이거든. 그러니까 이 달을 우리는 동지 섣달이라고 얘기를 해. 그러니까 그때 양력으로 따지면 십이월 달, 일월 달 되겠지. 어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이고. 자, 마흔다섯 살 병신생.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. 이제 어느 정도 직장 생활도 하고 이제 사회 좀 익어가는 이제 사십 대 중반이잖아, 그지? 근데 이런 분들이 이제 어, 하시는 일 자체에서도 어디서 있잖아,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올 수 있어. 뭐 나한테 뭐 더 좋은 조건을 제시를 한다든지, 뭐 페이를 조금 더 올려준다라고, 뭐 직장 환경도 뭐 좋게 변하게 만들어 줄 테니까 오라는 식으로 이런 제의가 들어올 수 있거든. 근데 그런 제의가 들어오게 하는 분도 귀인이야. 맞잖아, 그지? 그래, 연인, 연인으로 귀인이 아니고 직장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인이 들어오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이고, 그리고 단 사업자는 이분들도 동업제에 들어올 수 있거든. 이제 우리 자금도 좀 짧은데 니랑 내랑 좀 우리 보태가지고 어? 어 우리 한번 대박 좀 쳐볼래? 뭐 이럴 수도 있어. 근데 이런 분들은 생각을 좀 잘 하셔야 돼. 동업제의는 솔직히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. 근데 잘못하다가 이 귀인이 아니고 원수가 될 수가 있다니까.
그래서 그거 좀 생각하시고, 그리고 이제 음력으로 사월달, 유월달 요때좀 또 좋은 세가 발현한다. 자, 그리고 오십삼 세 무신생들. 아까도 얘기했잖아. 무신생들이 참 이제 뭐 안 좋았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사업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파트너가 생긴다. 그 파트너를 곧 귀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아주 이제 그 파트너가 귀인이 들어올 때 이 사람들이 아주 많은 주위의 인맥들, 인맥들이 있는 그런 사람들. 그게 이제 내가 앞으로 발전하는데 더 많은 인맥을 넓혀갈 수 있는 그런 분이 들어올 거거든. 그러면 그분도 귀인이야. 맞잖아. 그로 인해서 이제 좀 맡겼던 운이 열리고 좀 자기 몸이 이제 막 활발하게 못 움직였던 분들도 활발하게 좀 움직일 것이고, 또 근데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해외 못 가잖아. 근데 이분들은 이제 후반기가 되고 이제 그때 되면은 또 외국에 나, 갔다 와야 돼. 일 때문에라든지 사람을 만나라든지 가까운 데라도 가, 갔다 와야 될 수가 들어 있거든. 근데 이 무신생들이 잔머리를 너무 많이 굴려. 장깨에 능하거든. 그렇기 때문에 이 잔머리가 답으로 역을 쳐가지고 욕심을 부려가지고 운이 아니라 화를 또 부를 수가 있거든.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제, 이제 상대방이, 즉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귀인이 이 너무 장깨를 부리는 게 눈에 보인단 말이야. 그러니까 우리가 깨를 부렸을 때 어 이제 눈에 안 보이게 하면 되잖아. 근데 이 무신생들은 다 드러나. 다 들켜버려. 그래서 그 사람들이 도와주러 왔다가 등을 돌릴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잡았던 기회를 막 놓쳐가지고 막 어 지나친 가욕으로 망칠 수가 있으니까 무신생들 좀 조심하세요. 그런 거. 항시 좋은 머리로 하시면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데 내 앞에 보이는 그 작은 욕심으로 인해 가지고 더 많은 것을 놓칠 수가 있다는 거지. 오월달, 그리고 음력으로 구월달, 시월달 요때도 괜찮게 들어오는 달수가 되지. 내가 또 달수까지 일러주잖아. 그러니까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가 항시 있잖아. 사람들을 대할 때 먼저 어디를 봐? 눈을 보잖아. 눈. 얼굴 보면서 제일 포인트 눈. 사람이 있잖아. 아무리 내가 착하고 아무리 내가 선한 척 전체적인 얼굴 자체에서 어? 한다 할지라도 눈에서 나오는 그거는 있잖아. 절대로 못 속여. 뭔가를 이제 내한테 좋게 다가왔었을 적에 당당하게 정말 나는 이거를 너한테 도움을 줄 수가 있다. 내가 진짜 내한테 내가 네한테 기회를 줄 수가 있다라는 사람은 눈을 피하지 않고 정말 당당하게 얘기를 한다는 말이지. 이제 눈빛에서도 당당함을 보이는데 뭔가 제의를 하면서도 눈알을 대굴대굴 굴리면서 눈알을 밑으로 깔았다가 어, 우로, 울어 봤다가 눈에 초점도 못 맞추고 어디로 눈을 둘 줄 몰라 시야를. 그런 사람들은 분명히 속을 감추고 있다는 거는 가장 쉽게 느껴지는 게 그거야. 사람들은 진짜 아무리 이게 감추려고 해도 절대로 그거는 못 속이지. 그리고 입술을 다다다다다다다 뜬다든지 자꾸 혓바닥을 날름날름 내면서 <laughs> 아 진짜야. 왜? 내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으니까 목이 타거든. 그러니까 막 혀로 자꾸 입술을 저 적시는 거지. 뭔가의 불안함. 근데 솔직한 말로 귀인이라는 것이 처음 받는 사람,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 귀인이 될 수도 있지만 가까이로는 내 부모가 나를 도와줬을 때도 그, 그 귀인으로 보시면 되는 것이고, 내 형제가 나를 도와줬을 때도 귀인으로 보면 돼. 굳이 막, 막 귀인을 찾아다닌다 그거 할 필요. 귀인이 들어올 때는 내가 뭔가를 어, 준비하고 있는 타이밍에서 착 맞아 떨어지고, 어? 그리고 막 생각지도 못했던 거에서 그렇게 들어오는 것이 귀인이지. 막 어? 내가 뭔가를 탁딱딱 뭐 어? 맞추듯이 막 그렇게 한다고 해갖고 귀인이 들어오지는 않거든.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포인트, 어? 자, 눈, 눈, 입, 그거 진짜 단단히 보세요.